안녕하세요, 취쌤입니다. 네, 오늘은 사카투 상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검은사막 모바일 하면 제일 핫했던 사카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카투는 이제 흔히 뽑기, 여기 보시게 되시는 고대 금주화로 이제 뽑기를 할 수 있고요. 토벌을 하실 경우에는 요 이제 금주화가 많이 수급이 됩니다. 네, 고대 유적, 사냥 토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모든 대부분 유저들이 이제 토벌 같은 컨텐츠는 아니면 고대 미궁에서 이제 많이 이제 고대 금주화를 모으고요. 여기 주화품을 들어가시게 되시면은 뭐 갑옷, 투구 이런 식으로 액세서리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다 나와 있고, 여기는 좀 특이하게 이런 식으로 초록색 내가 10개를 먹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황금조각상 하나를 줘요. 이걸 보면은 행운의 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파란색 뭐 이렇게 10개 먹었다 그러면은 신화장신구 상자를 이렇게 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든 아이템 배열이나 그리고 뭐 어떻게 행운의 뭐가 주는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뭐 신화 3개 하면 엘리언 심연 무기 상자 이런 식으로 배열을 맞춰서 먹는 것도 제일 좋고요. 여기 보시면 특별 상점을 온할 경우에는 해당 구매가 10개 구매 70, 70인데 700개로 올라가요. 하지만은 또 여기 보시면 행운 배열은 달라져요. 달라져서 더 좋은, 더 높은 단계의 행운 배열을 아이템을 받게끔 됩니다. 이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게 되시면 10배 차이가 나는데 10배만큼의 더 높은 아이템들이 빠르게 나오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여기 보시는 지금 신화까지 먹는 걸 설정을 해놓고, 내가 만약에 지금 난 갑옷을 뽑을 거야. 그러면 갑옷을 누른 다음에 첫 타임에 이렇게 뽑아줍니다. 그럼 해당을 이렇게 했고, 이렇게 흑정령이 먹게끔 되고요. 그래서 연속 구매를 누르게 되면 <clears throat> 심연을 제외한 모든 아이템은 흑정령이 가져갑니다. 그러면서 흑정령이 모든 이제 경험치를 흡수하게끔 돼요. 그리고 해당 획득된 물품은 여기 이렇게 옆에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경험치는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근데 나는 단지 흑정령 레벨만 올릴 거다 라고 한다면은 주무기가 제일 좋다고들 얘기를 하십니다. 난 다 필요 없어. 난 흑정령 레벨업을 올릴 거야 라고 하신다면은 이런 식으로 흑정령한테만 주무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이게 또 제일 중요한 방법이 뭐냐면은 도감 쪽에 보시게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아이템이 방어구 아이템이나 뭐 기타 뭐 반지나 뭐 목걸이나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이 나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뽑거나 만드실 때도 되게 좋아요. 좋기 때문에 해당 설정에 맞춰서 뽑게 되면은 한 번에 많이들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집이나 이런 거 저런 거 도감 채우거나 이럴 땐 되게 좋고요. 여기 보시게 되신 사카투 명품관 되게 예전에는 핫했던 곳이에요. 왜 핫했냐? 최고 등급 물품을 뽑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즉 심연 장비. 그때 당시에 심연 장비를 뽑기가 되게 힘들었었어요. 심연 장비를 뽑기도 되게 힘들었었고 그랬던 시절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만큼 엄청나게 핫했었는데, 지금은 심연 장비 되게 많죠. 그렇기 때문에 별다른 건 없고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여기는 지금 사카투 교환소라고 있어요. 교환소가 뭐냐? 지정 교환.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하고 반지, 이 검은 눈물 반지를 교환을 하고 싶어요. 그림자 표식으로. 이 교환을 하는 이유는 이 그림자 표식 반지 자체가 지금 저희가 심연으로 만들어서 갈 수가 있잖아요. 갈게 되면 이제 낱장이 나와요. 그 낱장을 얻기 위해서 요 만약에 검은 눈물 반지가 나오게 되면 사카투 교환권, 이 교환 증서를 갖다가 눌러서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거예요. 아, 그래서 이것만 되나요? 아니에요. 이것만 되는 건 아니에요. 만약에 제가 이제 해당하는 유물이 이렇게 있어요. 유물이나 기타 이런 게 그래갖고 가시게 되시면은 유물도 무작위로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랜덤으로. 교환은 랜덤이 되는 거고요. 지정 교환을 하고 싶다. 지정 교환을 해서 해당 이렇게, 아, 아니 난 세르트가 필요해. 그럼 세르트로 교환하시면 돼요. 대신에 지정 교환의 일정 확률을 사카투 여기, 지정 교환권, 그러니까 교환권을 쓰게 되면 이 교환권의 일부를 지정 교환권으로 바꿔주는 시스템인 거예요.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게 되시면, 나 반지 바꿀 거야. 7717이거든요. 교환 확인 누르면 지금 숫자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교환했을 경우에 지정 교환권으로 바꿔준다. 그래서 이 두 개는 반비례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템을 쓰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은 주로 쓰는 거는 저는 이렇게 반지 이렇게 교환하거나, 그러면 이제 교환해야지 이제 또 액세서리 만들어서 흑장형한테 먹여가지고 낫짱 수급하고, 예, 또 태고 장신구 만들고, 네, 태고 장신구 만드는데 이렇게 해갖고 이제 재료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카프라스의 비급사 낫짱, 예, 요거를 얻어서 <clears throat> 이제 또 해당 아이템을 드랍을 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카투의 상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여러가지 쓰임새가 있는 만큼, 네, 그걸 활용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